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해커스학원 강남역 캠퍼스에서 토익 RC를 담당하고 있는 강소영입니다. 자, 오늘 시험 보시느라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저는 오늘 여러분 토익 점수를 확 끌어올려줄 꿀팁을 정성 들여 준비를 했습니다. 자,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이 강의 이외에도 hackers.co.kr 오시면요, 무료 자료들, 무료 강의들 많이 있으니까요. 그것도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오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난이도 궁금하시죠? 제가 중상으로 잡았는데 5, 6 모두 약간 어려운 편이었어요. 자, 혼동되는 대명사도 있었고요. 부사절 접속사 when 골라내는 문제도 있었고, 그리고 어휘 문제가 좀 어려운 어휘를 골라내는 문제도 있었는데, 어렵지 않은 단어인데도 그 문장에서 어떤 게 더 맞을까 이렇게 고민하게 하는 그런 어휘 문제들도 좀 있었어요. 파트 6에서는 이제 글의 흐름을 좀 잘 따라와야지만 알아낼 수 있는 시제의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5, 6 문제가 아주 쉬웠다라고는 말할 수가 없어요. 자, 중상 정도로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자, 각각 이렇게 포인트들 제가 잡아봤는데, 저도 자유 게시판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부분 열심히 관찰을 했습니다. 그걸 토대로 좀 강의를 준비를 했거든요. 같이 한번 문제 풀면서 포인트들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일단 제가 한번 풀어보세요 하고 시간을 많이 드리고 싶지만 지금 그런 시간적인 여유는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한 문제당 한 10초 정도 드리면은 여러분들 문제 푸시고요. 그리고 나서 해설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못 푸셨으면은 잠깐 영상을 멈춰 놓고 정답을 고르신 다음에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 문제는 알맞은 대명사를 골라주는 문제입니다. 자, 정답이 궁금하시죠? 정답은 B입니다. B. 자, it인데, 자, 왜 it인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 when 부사절에요, 알맞은 대명사를 골라 주어야 하는데, 자, 여기서 대명사가 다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정답의 후보는 되는데, 대명사라는 거는 명사를 대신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어떤 명사를 대신하는지, 또 보기마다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걸 봐야 되겠죠. 자, 뭔가가 필요할 때, 자, hospital, 병원이죠. 병원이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자, 무엇을 제공하느냐? Emergency Medical Care니까 정말 응급한, 그렇죠? 의료 care, 의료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아주 심각한 사고 후에 응급처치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뭐가 필요할 때? 자, 여기서 포인트는 제가 초록색으로 형광펜을 이렇게 쳤어요. 이게 문제 푸는 포인트가 되는 건데 Emergency Medical Care를 우리가 단수인 it으로 받아주는 거죠. 정답은 B가 맞습니다. 그러면 A는 왜 안 되냐? 여러분, one이라는 거는 대명사로 일반적인 사람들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명사를 대신 할 수 있는데 딱 콕 집어서 앞에 나왔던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약간 두루뭉실하게 그런 종류의거든요. 자, 이걸 그냥 이렇게 들으시면 조금 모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를 하나 준비했는데 여기 예문을 한번 보시면요. 자, 내가 무엇을 잃어버렸어요? 어제 우산을 잃어버렸대요. 자, 잃어버렸으니까 이제 없어요. 그쵸? 그래서 I need to buy one. 나 하나 사야 되겠어. 자, 여기서 이 one이라는 거는 그냥 내가 잃어버렸던 그 우산, 그거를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냥 우산이란 종류의 그냥 우산을 하나 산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one은 앞에 나온 내가 잃어버렸던 그 우산을 대신하는 게 아니라 우산이라는 걸 하나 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one이 맞고. 근데 두 번째는 보세요. 내가 어제 똑같이 우산을 잃어버렸는데 야, 너 그거 봤니? Have you seen it? 여기서 it은 내가 잃어버린 그 우산 콕 집어서 그것을 대신하는 거죠. 특정한 그것. 그쵸? 그래서 앞에 거랑 같은 것일 때는 우리가 이렇게 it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또 이제 one은 하나 특이한 게 앞에다가 형용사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형용사 new one, 뭐 original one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수식할 수 있다. 반면에 it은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수가 없죠. new it 이렇게는 안 되죠. 이런 특징까지 하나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두 번째로 either는 자, 여러분 한정사라는 건 명사 앞에 쓰는 거거든요. 명사 앞에 뭐 either boy. 근데 이건 둘 중 아무거나 어느 하나라는 뜻이에요. 한정사라는 얘기는 either 뒤에다가 이렇게 명사 해서 수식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 뒤에 단수 명사를 수식합니다. Either boy, either book 둘 중 아무거나 하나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는 앞에 두 개라는 뭔가가 나와야, 그쵸? 둘 중 아무거나 하나라는 의미가 될 텐데 주어가 될 수는 있지만 두 개라는 언급이 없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 추가하자면 부사로 부정문에서 뭐뭐도 아니다 이런 것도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야, 뭐 나도 잘 몰라. 앞 사람이 뭘 모른다 했어요. 어, 나도 모르는데? I don't know. 나도 잘 몰라.
나 그 남자 이름 모르는데? I don't know his name. 나도 그 남자 이름 몰라. 하고 부정문에서 마지막에 either를 썼을 때는 뭐뭐도 아니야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부사. 자, 대명사나 한정사로서는 둘 중 아무거나 하나예요. 자, this는 역시 여기다 this를 뭐 주어로서 넣을 수는 있지만 이것이 필요할 때 앞에 뭐가 있어야 또 이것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요, 그 emergency medical care를 바로 받아주는 it이 맞습니다. 정답은 B 하시면 되겠고요. 2번 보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 자, 여러분 이러한 구조에서 빈칸이 나오고요. 완벽한 문장이 나온 다음에 컴마를 이렇게 끊어주면은 이 부분 여기까지는요, 부사절이에요. 부사절. 자, 여기 부사절이면 그럼 빈칸에는 부사절 접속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나의 문장이고요. 또 그 뒤가 하나의 문장이니까 문장 두 개를 연결하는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접속사가 아닌 것이 뭐냐? 제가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자, therefore 얘는 부사로 그러므로예요. 자, 그러므로니까 앞에 원인이 나오고 그러므로 한 다음에 결과가 나오는데 접속사가 아니라는 거죠. 자, 부사기 때문에 제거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전치사로 끝나면 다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due to 이런 거 다 전치사고 때문에라는 전치사인데 때문에 원인이 나오겠죠, 뒤에. 자, 전치사로 끝나면 전치사다. 자, 또 해볼게요. Instead of 이랬어요. 자, of 전치사로 끝났죠. 대신에 전치사로 끝나면 전치사. 그쵸? 그럼 접속사로 끝나면 또 접속사예요. 자, 예를 들어서 뭐 even though 그랬어요. 여러분 though가 접속사거든요. 비록 뭐뭐지만 그러면 even though는 접속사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뭐 접속사냐 전치사냐 부사냐 구별하는 문제가 꽤 많이 나와요. 한 세네 개 정도 시험 한 번 보면 되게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 자, 이런 문제를 푸실 때는 일단 그쵸? 접속사 자리인지 전치사 자리인지 부사 자리인지 판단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 자, 그래서 일단 A하고 전치사를 제거했어요. 왜냐면 전치사는 뒤에 명사를 쓰지 she confirms the schedule 이렇게 문장을 쓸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D도 제거를 했고요. When은 뭐냐? 여러분, when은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부사절 접속사예요. 뭐뭐 할 때, 그죠? 뭐뭐 할 때.
자, 명사절 접속사로 쓰이기도 해요. 그리고 관계 부사라고 하죠. 뭐 time, when 해서 when절이 time을 수식하는 그런 관계 부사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정답의 후보예요. 부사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Why는 뭔가요? Why는 자, 일단 부사절 접속사 같지만 학생들이 정말 why를 부사절 접속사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부사절 접속사가 아니고 얘는 명사절 접속사로 쓰이거나 그러면 타동사 뒤에 많이 들어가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reason why 해서 reason을 수식하는 뭐뭐 하는 이유 이렇게 관계 부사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부사절 접속사 자체가 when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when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해석을 해도 when이 제일 좋죠. 그녀가 미팅 회의 스케줄을 확인을 할 때, 확인을 하면 자, 그때 자, 미스터 햄튼 씨가 휘죠. 해외 그 고객들한테 전화를 할 것이다 이겁니다. 자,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초록색 이렇게 이렇게 밑줄을 쳤냐면요. 자, 지금 여기다가 when을 쓰면 이게 부사절인데 시간의 의미를 갖는 부사절이에요. 시간의 의미를 갖는. 자, 만약에요. 부사절 접속사가 또 있으면은 좀 부사절 접속사끼리 또 우리가 따져봐야 되잖아요. 뭔가 어떤 게 더 좋은지 따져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꿀팁이 하나 뭐냐면 이렇게 시간절 혹은 조건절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미래 의미를 가지고 있어도 미래 시제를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녀가 그 스케줄을 확인할 때 앞으로 확인하고 앞으로 전화를 할 거거든요. 그래도 미래 시제를 쓰지 않아요. 그럼 여기가 현재고 여기가 미래라는 걸 딱 봤을 때 아, 뭔가 부사절 접속사 중에서도 시간 접속사나 조건 접속사를 써야지라는 생각이 확 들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꿀팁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추가 문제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여기 한번 보너스 문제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주절이 미래여도요. 이런 시간절, 조건절에는 미래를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미래를 안 쓴다. 그럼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는 얘기죠. Tomorrow가 있으니까 너무 미래를 쓰고 싶잖아요. 근데 이 조건을 나타내는 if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it rains를 쓰셔야지 it will rain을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회사가 회사 anniversary will be held. 그러니까 회사 뭐 창립 기념회 이런 거겠죠. 그게 어디서 열린다고요? 실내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내일 만약에 비가 온다면이에요. 내일이 있어도 미래를 쓰지 않는다. 현재를 쓴다. 해서 rains가 맞다는 거죠. 자, 이렇게 동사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에 if가 또 빈칸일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시제를 딱 보고 시제를 힌트로 잡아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아, 현재고, 아, 여기 미래니까 시간이나 조건 접속사 써야지. 이렇게.
자, 우리 부사절 접속사 문제 딱 풀려고 하면은 시간, 아, 시제 생각해야지라는 생각이 거의 안 들거든요. 시제 생각 꼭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시간 접속사가 when만 있습니까? when 말고 딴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추가로 정리했고 지금 또 앞으로 토익 공부할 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또 지나간 건 지나간 거니까 앞으로의 시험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자꾸 보면 자, 시간에 관련된 건 when, before, after, 뭐 once, as soon as, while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절에다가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는 거죠. 아, 그럼 현재만 되나요? 이렇게 또 질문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현재만 된다는 게 아니고 과거도 쓸 수 있겠죠. 제 말은 미래를 못 쓴다는 거예요. 미래 의미가 있어도. 자, 조건 접속사는 if가 가장 대표적이지만 뭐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unless if는 아시죠? 뭐뭐 하지 않는 한. 이런 것들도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 추가적으로 기억해 주시고요. 자, 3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어휘 문제예요. 동사 어휘 문제인데 덤벙거리면 바로 틀릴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딱 보면 자, artwork, 예술 작품, description, 어떤 설명이겠죠. 그 설명 쓰는 거를 끝내면, 끝냈을 때, 자, 끝내고 나면, 자, 끝냈을 때 뭐 하라는 거예요? 명령문이요. 명령문. 자, 이메일을 보내라. 이메일로 보내라. 어, 느낌 되게 좋은데? 이거 끝내고 이메일 보내라. 그리고 또 앞쪽에 만약에 있어요. 그럼 여기서 또 답을 딱 정해버리잖아요. 이메일 보내라. 오, 되게 좋은데? 이렇게 하고 딱 틀려버릴 수가 있는데 만약에요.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뭐 send it to my email. 내 이메일로 보내라 하고 뭐 내 이메일 주소를 쓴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쓰면 가능할 수 있어요. 근데 뒤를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관계대명사절로 이메일을 이렇게 수식을 하고 있는데 당신의 동기, 그러니까 왜 이 art fair, 이 박람회, 이 예술 박람회 여기에 왜 참여를 하느냐? 그 동기, 원인, 그거를 설명하는 이메일에다가 첨부를 하라는 얘기겠죠. 여러분, 지금 이 이메일은요, 받는 사람의 이메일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내가 지금 보내는데 그 내가 쓰는 이메일인 거죠. 내가 쓰는 이메일에다가 동기도 적고, 아, 제가 왜 이 박람회에 참여하고 싶냐면요. 이렇게 동기도 적고 거기에다가 내 작품의 설명이겠죠. 예술 작품의 설명을 쓴 그 설명서도 첨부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send가 아니고요. Send it, 너무 느낌 좋은데? 이렇게 할 수 있는데 send가 아니라 내 이메일에다가 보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내 이메일에 보내는 게 아니잖아요. 보내면 누구한테 보내야 되겠어요, 사실.
그렇죠? 이 박람회 측에 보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보니까 너의 motivation을 설명하는 이메일이라는 거는 나의 이메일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나 그 네 이메일, 네가 그 쓰는 이메일에다가 첨부를 해서 보내줘. 이렇게 되겠죠. 예, 그 정답은 B가 맞아요. 이해되시겠어요? 예, 여기도 write it to an email 이것도 어색하죠. 배정해라 또 아니고 예, 네가 쓰는 그 이메일에다가 첨부를 해서 보내줘가 맞습니다. 정답은 B가 되어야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 학원 종로 캠퍼스 드림토익 RC 정수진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시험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총평을 통해서 또 오늘 문제들이 어땠는지, 어느 정도 내가 풀 수 있었는지 확인해 보시고 또 다음 시험에 열심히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총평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토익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무료로 보실 수 있는 웹사이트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해커스 토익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hackers.co.kr로 들어가시면 토익, 사실은 토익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영어 시험들도 많은 정보가 들어가 있는 웹사이트라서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 되실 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총평 들어갈게요. 오늘 저는 파트 7 총평을 담당하게 되었고요. 크게 이제 단일 지문이랑 연계 지문으로 나눠서 난이도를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 단일 지문이 너무 어려웠어요. 시작부터 기사가 막 나오다 보니까 안 그래도 기사는 여러분들이 체감상 이제 기사가 쉽게 나오더라도 그냥 지레 겁먹고 좀 어려움을 느끼기가 쉬운 지문인데 기사가 앞쪽에 많이 배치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쉽지 않다라고 느꼈을 확률이 좀 높고요. 반면에 연계 지문은 그래도 평이하게 나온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연계 지문을 먼저 보셨으면 오늘은 시간 관리를 하는 게 조금 수월하고 또 이제 심적으로도 덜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요. 근데 단일 지문이랑 연계 지문 난이도는 사실 매번 그때그때 다르거든요. 단일 지문이 좀 더 나을 때도 있고 오늘처럼 연계 지문이 좀 더 나을 때도 있고, 그래서 항상 거꾸로 푸는 게 정답도 아니고 항상 순서대로 푸는 게 정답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난이도를 한번 쓱, 우리 이제 파본 검사할 때 시간 잠깐 있잖아요. 그때 이제 문제를 열심히 풀어보실 수도 있지만 파트 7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한번 지문의 난이도를 눈여겨보시고 자신 있어 보이는 파트부터 단일 지문이든 연계 지문이든 자신 있어 보이는 부분을 먼저 접근해야겠다라고 전략을 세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트 7 여러분들 문제를 푸실 때는 항상 특히 동의어 문제는 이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문제를 푸실 때 그 단어가 가진 사전적인 정의에 집착한다기보다는 paraphrasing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재표현 문제인 거죠. 그래서 오늘 나온 동의어 문제도 몇 가지 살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bright. 그러니까 우리 항상 이 동의어 문제의 특징은 단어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어를 딱 보면 무조건 머릿속에 떠오르는 뜻이 하나 정도는 공부를 하셨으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오늘 bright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국어로 흔하게 밝은 이라고 해석을 하죠. 근데 이 밝다라는 게 물론 정말 이제 빛이 많이 들어와서 밝은 이런 의미도 있지만 긍정적이고 이제 희망적인 느낌의 밝은 이런 의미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단어만 보고 여러분들이 바로 보기를 고르기보다는 문장 안에서 어떤 느낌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답을 골라주셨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들어간 bright는 뒤에 있는 future 꾸며주는 형용사인데 미래가 색이 밝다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망한이라는 의미의 promising을 골라주셨으면 잘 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전에 검색했을 때 진짜 밝은이라는 의미가 나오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문장에 대체시켰을 때 여전히 같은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느냐가 포인트. 그래서 paraphrasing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도 답이 B예요. 하나 더 풀어볼게요. 우리 오늘 나온 동사 keep. 이거 지금 pp 형태로 들어가서 kept이지만 동사 원형이 이제 keep이죠. 그러면 이 단어 역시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단어는 아닐 거예요. 근데 얘가 뜻이 워낙 많죠. 그쵸? 지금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뜻이 많을수록 단어 공부를 열심히 하셨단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도 여러분들이 그냥 보자마자 답을 고르기보다는 문장을 좀 해석을 해보셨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문서가 방에 있어야 한다라는 느낌으로 keep이 들어간 거예요. 보관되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저장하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store. 여러분들이 같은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고 골라주셨으면 돼요. possess 같은 경우는 소유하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방에 소유되어져야 한다. 이것보다는 방에 보관되어져야 한다, 저장되어져야 한다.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A를 골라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동의어 문제 볼게요. 오늘 survey가 동사로 출제가 됐어요. 우리 보통 이제 설문조사라는 의미로 명사로 친숙한데 동사도 가능은 하거든요. 그래서 물어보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question 골라줄 수 있겠죠. 얘도 여러분들이 보통 명사로 많이 알고 계시지만 질문이란 의미뿐만이 아니라 질문하다 라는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회원들에게 질문했다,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답이 되고요. inspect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점검하다 검사하다 이런 의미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회원들을 검사하다, 점검하다는 아니었어요. 답은 A입니다. 그리고 의도 파악 문제로 또 넘어가 볼게요. 우리 문자 메시지 지문에서 출제가 되는 유형 기억나실 거예요. 자, 오늘 의도 파악 문제에서 나왔던 단어는 일단 첫 번째가 absolutely, 그렇죠? 여기 단어가 그냥 한 단어였어서 해석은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Absolutely 하면 다양한 의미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뭐 완전히 라는 의미로도 우리가 알고 있을 거고 뭐 물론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을 한 의도는 우리가 이 말 주변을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 카톡 대화 생각해 보면 카톡으로 정수진이 이 말 왜 했어? 라는 질문에 내가 답을 찾으려면 보통은 그 말 이전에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를 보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토익 시험도 마찬가지예요. 가끔 시험이 좀 까다로울 때는 뒤에 내용도 좀 더 읽어야, 정보를 좀 더 파악해야 풀 수 있는 의도 파악 문제도 있지만 그 말 주변에서도 앞부분에 힌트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렵지 않은 문제일수록 앞부분에 힌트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앞부분부터 읽어보셨으면 앞에 대화가 이거였어요. 잡지를 카페에 이제 놓고 그 잡지에 우리 카페가 소개됐으니까 놓고 자랑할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B가 잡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져올 수 있어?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absolutely 라고 얘기했으면 완전히 당연하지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display, display는 전시라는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잡지를 카페에 전시하는 것을 도울 것이다 라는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보기를 고르셨으면 돼요. 근데 시험에서 이제 오답으로 자주 주는 게 이런 거예요. 앞에 나왔던 단어를 그대로 보기에 넣으면서 단어는 똑같은데 의미는 전혀 말이 안 되는, 맥락상 전혀 맞지 않는 보기가 오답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파트 7 문제 푸실 때 여러분들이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단어에 꽂힐 때가 많아요. 그래서 문장 안에 나와 있는 단어들 중에서 눈에 들어오는 거 가지고 이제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실 때가 많단 말이에요. 이제 점수대가 낮으신 분들일수록 그런 실수가 많은데 그걸 노리고 함정을 만들기 때문에 단어 하나에 꽂히지 말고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은 꼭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넘어가 볼게요. 문장 위치 문제. 이것도 여러분들이 해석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조금 어렵게 느끼는 문제에 해당되기는 하는데 오늘은 힌트를 잘 주긴 했어요. 오늘 힌트 뭐였을까요?
이게 이제 힌트가 없으면 여러분들 해석도 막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더욱 까다로운데 오늘은 이런 대명사를 줬어요. 그러니까 이 대명사를 연결고리로 내가 들어갈 곳을 찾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오히려 해석이 좀 부족해도 답이 빨리 나왔을 거예요. it은 3인칭 단수 사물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얘가 들어가려면 앞부분에 적절한 3인칭 단수 사물이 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1번 같은 경우는 앞에 지금 명사라고는 존이라는 사람 하나, 그 다음에 businesses라는 명사 하나, 이렇게 이제 두 개밖에 없는데 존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it이라고 아예 가리킬 수가 없고 그리고 businesses는 지금 s가 붙은 복수 형태인 거 보이세요? 그러면 우리 it은 아까 전에 단수를 의미해야 된다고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1번 같은 자리는 내가 해석을 하지 않고도 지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기가 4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보기 4개 중에 3개를 전부 다 우리가 해석을 전혀 하지 않고 구조만으로 지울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문제가 무난하게 출제가 될 때는 해석을 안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보기가 나올 수는 있으니까 힌트가 있으면 활용을 해봐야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지금 2번 앞에는 그 베이커리가 가장 수익이 좋아 이러면서 베이커리라는 단수명사 나오죠? 그리고 얘가 이제 당연히 사람들을 고용하는 사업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100명의 직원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도 적절하기 때문에 2번 골라주셨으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장 위치 문제는 제가 시간을 잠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힌트를 먼저 찾아보실게요. 필요하시면 영상 잠시 정지시켜 두시고 힌트 찾으신 다음에 다시 재생시키면 됩니다. 자, 찾으셨을까요? 두 번째 문장 위치 문제에서 나온 힌트는 바로 these였어요. 여기. 여기도 대명사가 힌트로 들어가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아까 전에 봤었던 힌트 it은 단수를 의미하는 반면 these는 복수를 의미하죠. 우리가 한국어로는 이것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어디 넣을지 고민을 할 때도 그냥 해석상 자연스러우면 넣어야겠다 보다는 these가 가리키는 명사가 존재하는 곳에 내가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돼요. 그러면 우리 지금 1번 빈칸 앞에는 명사가 product 그리고 problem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거든요. 물론 이제 you도 대명사긴 하지만 우리가 어차피 you는 사람이기 때문에 딱 봐도 these랑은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product랑 problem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지금 명사가 두 개 있긴 한데 둘 다 단수를 의미하는 거 보이죠? 그러면 these를 넣을 수는 없겠죠. 그쵸? these가 가리키는 명사가 없어요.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앞에 leftovers 해가지고 s 붙은 복수명사 있는 거 보이실까요? leftovers 하면 남은 음식들을 얘기해요. 남은 음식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조상 these가 가리키는 명사가 존재하는 2번에 넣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이제 보기를 두 개로 줄였긴 했는데 실제 시험은 보기가 네 개잖아요. 그래서 복수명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도 있기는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어야 되는 게 뭐냐면 앞에서는 계속 긍정적인 느낌의 얘기를 했었거든요. 우리 제품 이렇게 좋고 다 해결해 줄 거고 이런 성능이 있고 이런 식으로 되게 좋은 얘기만 계속 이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넣어야 되는 문장은 긍정적인 내용이 아니라 기본적으로는 부정적인 내용이었단 말이에요. 물이 contaminate 하면 오염시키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오염될 거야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글의 내용이 반전되면서 부정적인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자리에, 흐름상 부정적인 얘기가 이어지는 자리에 들어갔었어야 돼서 다른 문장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셨으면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건 한 곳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답을 골라주실 수 있었을 거예요.
점수 잡는 Hackers.